자, 어, array 들어갑니다. 아이알 array. 자, 그리고 select object. 어, 그리고 얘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다 선택되겠지. 그래서 어, 박스로 이렇게 해서 얘를 포함하는 거, 얘도 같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얘만 우리가 어, 이동시키는 거죠. 그쵸? 근데 배열로, 배열로 카피를 하는 겁니다. 자, 엔터. 자, 그리고 어, 개수는 두 개씩, 두 개씩. 자, 그리고 row, row는 내가 선택해서 우리가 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쵸? 또 다른 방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pick both offset이라고 해서 아예 예, 뭐냐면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예, 박스처럼. 그래서 자, 요거에서 내가 어디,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얘를 포인트에서 어떻게 이렇게 가면 예, 플러스로 나와야 돼. 그리고 뭐요? 얘는 row는 마이너스로 됐죠? 그리고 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아, 각도가 있어요. 각도가 각도는 영 도로 바꿔주세요. 각도는. 자, 그리고 오케이 를 해주시면 예, 지금 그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윈도우로 잡아서 할 수도 있어요. 예, 우리 아까 했던 방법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결과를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이게 팔십사, 그리고 얘는 예, 칠십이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어, 백삼십칠 페이지도 같이 여기서 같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어, 우리가 어, rectangle을 하겠습니다. Rectangle 알이씨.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fillet을 바로 갈 수 있겠죠. Fillet까지 우리가 명령어 갈 필요 없이 F. 그래서 R이 십이다. 십짜리 입력하고, 그리고 어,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골뱅이에서 어, 팔십오 마이너스 하자. 마이너스 팔십오 컴마 그리고 마이너스 오십오. 그래서 우리 아 플러스 해도 상관없네. 그래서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됐죠? 그리고 우리 사각 배열할 때 요걸 어, 하나만 만들면 우리가 배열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세로는 아 가로는 오고 세로는 어, 십짜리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위치를 아래쪽에다가 치수가 나와 있는 데서 그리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아예 상대좌표로 할까? 어, 아니면 어, 자, 알이씨 똑같네. 알이씨에서 우리가 명령을 바로 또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먼저 아, R을, R을 빼자고. R. R도 같이 해버릴까? 예. R fillet, fillet F 몇 짜리 하면 되지? Fillet 몇 짜리 하면 돼요? 이 점 오짜리 하면, 어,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오짜리 하면, 예, 이게 오, 오니까, 어, 바로 우리가 fillet을 할 수가 있어요. 야, 근데 이거 계산해야겠다. 안 돼. 어, fillet 꺼. 음. 계산해야 돼. 자, 그러면 그냥 사각형으로 하고 나중에, 어, 뭐예요? 어, fillet 기능을 이용해서 하나만 하자고. 자, 그러면 base point 뭘로? 어, from. 자, 얘에서 얘 교차점을 이용해서, 예, 교차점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골뱅이 좌표를 입력하겠습니다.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컴마 y도 아, x가 십이 점 오가 아니라 end point 적어야 되겠다. 이 점 오를 빼야 되겠네. 예, x는 십으로 하겠습니다. 컴마 y는 십이다. 예, y는 십이다. 예, 십, 십을 했어요. 골뱅이 십, 십을 해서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처음에 아, 십이 아니네. 좌표를 내가 잘못 입력했어요. 다시 rectangle. 자, 그리고 교차점으로 from 얘랑 그리고 얘랑 만나는 교차점을 가져가야겠지. 예. 왜 안 나와? 어, 여기서 아, end point 왜 안 나와? 상대좌표 midpoint 그리고 얘랑 예, 가상 교차점 from point 찍고 골뱅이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자, x는 골뱅이 십을 줄게요. 컴마 그리고 십이 점 오를 입력을 해, 하, 하겠습니다. 십이 점 오. 자, 여기가 base point예요. 여기 base point. 이 지금 반경값을 내가 빼준 거야. 그래서 x는 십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십짜리, 어, 우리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 좌표는 몇이에요? 골뱅이 예.
몇이야? 십, X가, 아, X는 오겠다. 오, 십이다 라고 해서 사각형을 만들었어요. 요거 하나. 예. 됐죠? 요거 가지고 뭐예요? 우리가 fillet 할 거예요. F. 그리고 치수값 안 넣어도 우리가, 어, 우리 깨야지. X 분해해서 깨고, 치수값을 안 넣어도 우리가 장공을 할 수 있었죠. 치수값을 안 넣어도 우리가 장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요게 하나의, 어, 패턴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라인으로 얘도 연결해주고 아예 마무리를 가자고요. 그리고 L E N D E로 삼 밀리미터. 그래서 요거, 요거, 그리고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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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얘하고 그리고 얘는 그린색이다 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얘는 예, center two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red로 작긴 작은가 보다. 예, 영 점 삼으로 바꿔서 중심선을 하고, 자, 그 다음에 array 들어갑니다. 에이알 Select Object 선택을 하고 엔터. 자, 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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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몇 개죠? 성재, row 개수 몇 개예요?
라우 개수 두 개고요.
네, 두 개. 예. 그리고 column은 다섯 개.
다섯 개.
예, 개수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어, 오른쪽으로 우리가 치수가 나와 있으니까 치수를 입력하죠. 몇이죠? row는 위로 위로. row는 몇이에요? row는 몇을 줘야 돼? 십 더하기 십을 해야 돼. 그래서 이십을 줘야 됩니다. 자, column은 몇을 줘야 돼요? 예, 십오라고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를 preview 보겠습니다. 어, 이게 제대로 나오네요. 그러면 accept 결과로 해서 우리가 완성을 할 수 있겠죠. 치수를 한번 재보면 정확히 계산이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반드시 검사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예. 왜, 왜 십삼 나오죠? 왜 십삼이 나올까요? 잘못해서? 잘못해서? 예, D. 여러분들 공차값이, 예, 한 자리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아, 영, 영으로 끊어서 그래. 그래서, 어, 정수역이기 때문에 영, 한 자리로 다시 바꿔서 보면은, 어, 정확하게 십이 점 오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쵸?
다들 십삼 나오지? 그래서 거기서 했으면. 자, 그리고 나서, 어, 치수 또 한번 볼까? 아, 자, 여기서 어디까지? 어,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가 예, 십이 점 오 정확히 나오죠. 여기가 기준이기 때문에 기준을 먼저, 어, 측정을 하, 한 후에 보는 겁니다. 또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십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또 어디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예, 십이 나오는 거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예, 십오가 나오는 거고. 그러면 정확하게 우리가, 어, 한 걸로 보겠습니다. 예. 아, 요 오도 되는지 봐야 되겠네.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가 나오는지, 여기도 오가 나오네요.